이거 어떤데? 이거 등산 가려고. 어때요? 이거 어때요? 예쁘지 않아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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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컬럼비아. 컬럼비아. 반품 교환.
7일 반품 신청, 반품 배송, 반품 배송비 결제, 카드 결제 전용 계좌로 결제, 오프라인 매장에서 반품이 불가능합니다. 왕복 6,000원, 제주도 및 도서 산간 지역은 추가 배송비 발생.
오케이. 오. 좋아. 좀 큰데? 오케이. 양말 신어야겠다. 양말 신을 때 오른발 왼발 구분할 줄 아는 사람. 난 못하거든. <laughs> 오케이. 한 번에. 됐다. 어떤데? 예쁘죠? 타이트하게. 발목 아작나면 안 되니까. 저는 신발끈 묶을 때 이거 왼발이잖아요, 왼발. 그러면 왼쪽 끈이 위에 가게. 오른쪽 끈을 먼저 걸어주고 그 다음에 왼쪽 끈. 위에서 아래로 다시 나비는 왼쪽 잡고 아래에서 위로 하면 일자로, 일자로, you know? 마찬가지로 오른발이니까 앞에 끈 먼저 자리 잡아주고 오른쪽 끈이 위로 가게. 왼쪽 끈 먼저, 왼쪽 끈 먼저, 그 다음에 오른쪽 끈 당겨주고, 왼쪽 끈이 위로 올라가게. 그래서 밑에서 구멍으로 넣어주고 만든 다음에 바깥으로, 바깥으로, 바깥에서 안으로. 오케이. 오, 좋아. 딱 70 맞는 것 같아. 이게 타이트해서 그런데 지금 발을 앞으로 넘으면 뒤에 한 1cm 정도 조금 남거든요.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. 조만간 등산 가는 걸로.